안녕하세요. 연우리영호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 칼라케이션을 해보는 건데, 노우하고 더 스코어가 붙어 다니는 연어예요. 장소가 옆에 있는 거죠. 컬, 함께 있는 거죠. 로케로케 로케 장소죠. 그래서 칼라케이션스라고 해요 이때는, 에 시합에 갔는데 옛날에 그 시합장에 점수가 적혀 있는 걸 보면은 상황을 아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을 알다 이랬지구요. 셀러스 코어는 아, 원래 술집에서 외상 빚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거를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빚을 갚다. 빚을 갚는다는 뜻에서 우리가 복수하다이 뜻으로 빚 갚을게요. 복수하다이 뜻으로도 쓰이는 거죠. 잘 이해되실 겁니다. 자 내려가 볼까요. 우야가나. 이 이션 사수는 션의 집으로 갈 것이었다. Not t h apartment. He split with four other cops. 네 명의 다른 경찰과 그가 헤어진 그 아파트가 아니고, 댄버에 있는. So, 따라서, in accordance with the city lag, like lax,죠. 도시의, 그 도시, 도시 규정에 따르면, he was a 댄버. 그는, e h 댄버 resident. 안 보이는군요. 어. 그는, uh, 버의 주민이었다. His house in Boulder. where his wife Riley would answer our knock. 볼드에 있는 그의 집에서는 그의 아내인 라일리가 would answer our knock에 에, 응대를 했다. I knew nobody was gonna be breaking anything to her. 나는 그 누구도 그녀에게 어떤 것도 드러내지 않았을 거라는 것을 안다. She'd know. 그녀는 안다. What the news was. 뉴스가 뭔지를. The moment she opened the door. 문을 열었을 때. And so the three of us, 우리들 세 명이 standing there 거기 without shown 없이 서실 때 Any cops 와 r i 경찰의 아내는 우두 노 아는 법이다. They spend their lives 평생을 trading 두려워하고 준비하면서 for that day 그날을 준비하면서 산다. Every time there is a knock on the door 문에 노크가 있을 때면 they expect it 그게 에, 죽음의 메신저가 매, Standing there. 그들이 열었을 때 거기 서 있다는 걸 안다. This time it would be. 에, 그런 상황이 이번, 이번이다. 번이 You know. Uh, 아시죠? She's going to know. Um, you know. 아시죠? She's going to know. I told them. 그들에게 말했다. 에, probably Wexler said. Wexler는 말했죠. 음, they always do. 에, 아내들은 항상 알, 알죠. I they were counting on Riley knowing the score, 상황을 as soon as they she opened the door. 이러면 그 어려운 상황, 남편이 죽은 상황을 알 거라는 걸 깨달았다. It would make their job이죠. 그러면 알면 일이 더 쉬워진다는 거죠. The former champion entered the championship uh, competition에 들어갔다. 시합에 들어갔다. Looking to settle 빚을 갚으려고 with a young player who d i d d r o n e 그를 왕자에서 쫓아내던, 이전에 토너먼트에서 그를 왕자에서 쫓아내던 음, 그사람에 에, 그 젊은 선수에게 빚을 갚길, 갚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A와 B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다 세를이죠. 쭉 내려갑니다. s 스코어, 아, 스코어죠. 세를이 아니고. Lex, Regulation, Lion, l o o p to, 기대하다. No the score, 또는 No the what's what. 이거 쓰기도 해요. 좋지 않은 것도 포함해서 진상을 알고 있는 거. 보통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 To know all the important facts, 상황에서 이 스페셜 불쾌한 것도 on 데 h i s r e a l 상황이 어려운 거 오픈 원 n w h 포메이션이 불쾌하더라도 원래 게임의 점수판을 보고 하는 거야 요 멍청하지 않 he k n o 상황을 알지 he has to 결과를 낼야쓴안 그러면 그는 쫓겨나니까 아 h 히노우스 상황을 알 거야 when it comes 에관 she's definitely out o 노는 물이 다르니까 이런 거죠 s e 또는 두단어는 pay off wipe o 또는, 뭐, 이렇게, 셀을, 언올 n o l d 를 쓰기도 하죠. 또는 셀을 old scores, 복수형을 쓰기도 해요. 복수하다 원화를 갚다인데, 원래는 빛을, 빛을 갚다가 되는 거죠. 원래 숫자 표식은 나무에 긁어서 표시하는데, 에, 그게 이제 셀을 더 표식을 없애는 거죠, 숫자를. 그게 빛을 갚다의 뜻으로 쓰이는 거예요. 빛 갚다가 우리말로 복수하다의 뜻도 되는 거죠. 똑같아요, 얘네가, 우리나. 보리스 빌리우치 경찰은 민들 살인범이 갱 uh, 멤버럴 거라고. 어 셀링 셀링 어스코 라이벌 갱하고의 복수를 하려고. The 해야는 h i s 스코어트 풀어야 할들이 있다 서로에게. Um. Uh, when they s t a r t e 을 구원을 풀었다 B라고. 아 uh, 이게 왠인데? When, when s h Wait for an hour. 인들 비속에서 기다리게 해서. When인데 when. W H E가 오타가 됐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